그는 선한 목자입니다. 푸른 초장으로 잔잔한 물가으로 양같이 약하고 어린 우리를 인도해 주시면서 먹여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걸음걸이도 잘 못하고 어떤 때는 몸이 무거워서 잘 따라가지도 못합니다. 마치 젖먹이들을 많이 이끌고 가는 어미 양처럼 힘이 없어요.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루실 때 조금 더 사납게 다루지 않습니다. 나의 약한 것을 그대로 인정하시고 그야말로 다칠까, 잘못하면 쓰러질까, 잘못하면 따라오지 못할까 염려하시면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다루십니다. 그래서 저 하나님 나라까지 무사히 갈 수 있도록 오늘도 인도하시는 분으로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위로하십니다. 믿습니까? 여러분, 이 예수님을 아시나요? 이사야가 예언한 그대로 우리 주님 오셔서, 우리 주님 오셔서 강한 구원자로, 선한 목자로 우리를 위로해 주십니다.